<clears throat> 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42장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구속 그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며 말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할렐루야. 바위 틈에 이렇게 민들레가 예쁘게 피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쩌면 생명력이 강한지요. 바위 틈에 조그만 그 틈이 있는데 그 속에서 민들레꽃 씨가 떨어져서 거기서 이렇게 또 생명이 왕성하게 자라서 또 겨우내 추운 겨울 동안에 지내고 새로운 봄이 되니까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어내고 또 꽃이 계속 온몸이 못 보니까 아주 탐스러운 꽃이 필 것 같습니다. 바위 틈에서 피어난 민들레 생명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5장 1절 6절 구약성경 1057페이지에 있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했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날, 아름다운 봄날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이렇게 추운 겨울을 지나면 따뜻한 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추운 겨울 지나면 따뜻하고 아름다운 봄이 오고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듯이 우리 인생에도 괴로운 날, 고통의 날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신 은혜와 복된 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믿음은 참음으로 기다릴지라고 했습니다. 고난 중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늘에 소망 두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되고 즐거운 날, 아름다운 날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 그렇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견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을 소망 중에 바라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십자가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말씀드렸죠. 노뱀을 쳐다본 자마다 모두 살더라. 그렇습니다. 노뱀을 쳐다본 자는 모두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 자기 지식과 자기 경험과 자기 이성으로 노뱀을 바라본다고 살겠어 하면서 바라보지 않는 자는 다 죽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의 소망 중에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5장 1절 보니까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주 무서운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그냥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예루살렘 거리, 이 넓은 거리, 이 넓고 많은 사람이 사는 이 거리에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사람들의 이 성읍을 용서하겠다. 이 넓은 거리, 큰 거리에 많은 사람 있는 거리에서 한 사람이라도 정의를 행하며 정의롭게 살며 의롭게 살며 그리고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이 성을 용서하겠다고 하십니다. 결국 예루살렘 성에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나라가 큰 어려움, 나라가 망하고 이방 민족에 끌려가고 수치를 당하는 엄청난 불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생각한다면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고 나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정의롭게 살고 진리에 진리롭게 진리를 찾으며 살면 진리의 하나님, 진리의 예수님, 진리의 성령 충만에 살면 그 사람 때문에 그 도시가 멸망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찌 말한다면 내가 의롭게 살지 못하고 진리롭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나라에 어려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회개하면서 다시 한번 내 삶을 되돌아봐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면, 그래, 빨리빨리 다니면 찾아봐라. 빨리빨리 달리면서 한 사람이라도 정의롭게 살고 진리를 행하며 사는 사람이 있다면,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한 사람 때문에 정의롭게 살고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예루살렘을 멸망하지 않겠다. 용서하겠다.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이 우상숭배하고 죄를 지었지만 그 한 사람까지 심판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한 사람 위해서라도 내가 예루살렘 성을 심판하지 않겠다 했습니다. 노아 시대 마찬가지입니다. 노아 시대 때 온 땅에 폐교하고 죄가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을 흐뭇하게 해드렸더라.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쓸어버리기 전에 세상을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의인 한 명 노아가 있었습니다. 노아와 그 가족, 8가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 심판하셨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방주를 만들게 하셔서 자기들이 만든 방주로 그들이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의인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또 아브라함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패역하고 음란하고 동성연애라고 죄지었다. 여기서 의인 10명만 찾으면 내가 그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했습니다. 처음 10명이 아니죠. 의인 50명 찾으면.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무리 생각해도 의인 50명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5명, 40명, 30명, 20명까지 내려갑니다. 마지막에 10명입니다. 가만 생각해 보니까 자기 부부 있습니다. 너무나 심각한 얘기죠. 홍수시대는 노아 한 명이 때문에, 한 가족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아브라함 때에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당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는 더 타락해서 의인, 그 크고 넓은 성, 크고 넓은 성 거리에서 의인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 성이 심판당하고 앗수르가 바벨론 쳐들어와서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 끌려가고 온통 수몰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라도 한 사람이라도 우리 가족이라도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들고 정의롭게 살도록 진리 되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도록 한번 노력해 보십시다. 그것이 우리 가정을 구하고 우리의 사회를 구하고 우리 나라를 구하는 일입니다. 남들처럼 세상 다른 사람은 다 그러는데 다른 사람 다 뭐 적당히 살고 뭐 적당히 하고 뭐 때로 뭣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는데 왜 목사님 그렇게 엄하게 하십니까? 왜 그렇게 그냥 성경대로 살라고 강조하십니까? 그것이 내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고 회개하면서 날마다 십자가 붙들면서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보도록 몸부림쳐 봅시다. 노력해 봅시다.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그렇게 한번 살아가도록 노력했습니다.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보혜사 성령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가르쳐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육신으로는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은혜를 충만해 주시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이 사순절에 이 민들레 보십시오. 이렇게 바위 틈 속에 살고 있잖아요. 강하게 살고 있잖아요. 이게 생명이에요. 이게 생명입니다. 생명, 하나님께 주신 생명, 하나님의 은혜 주시고 햇빛 주시고 따뜻한 날 주니까 살아났어요. 생명이 죽지 않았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 붙들고 생명 되신 예수 붙들고 생명으로 오신 십자가 붙들고 그 다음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안에서 살아간다면 하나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살아가서 이 바위 같은 세상, 해서 아름답게 거기서 꽃을 피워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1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나 한 사람이 믿음으로 살면 우리 가족이 복을 받습니다. 우리 가정이 평안합니다. 나 한 사람이 기도하면 우리 파주시가 그리고 내가 사는 도시가 평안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이 잘 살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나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나 한 사람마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 어찌 사든지 다른 사람 어찌 살든지 나만 하나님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탄식이 있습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에 답답하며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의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듣는다고 그랬습니다. 이 백성은 날 알지 못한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고 하나님 탄식하시면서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면서 그 넓은 거리에서 한 사람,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겠다고 하십니다. 주님, 저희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서 내 한 사람이라도 내 있는 자리에서 내 있는 위치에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며 진리 되신 예수 안에서 진리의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멋진 새물결 가족, 우리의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